속보! 김수영 우주가 원해서 태어났다. 우주소녀 김수영 원더키디.
맞잖아. 맞아요.
일남 이녀의 둘째 딸입니다. 화목한 가족이었지만 할머니는 유독 손자만 편애하셔서 제가 종종 섭섭함에 따지곤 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제 이름 이 다음 낳는 아이가 아들이기를 바라는 의미가 담겨있는 이름으로 지어졌다는 거를 어머니한테 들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때 이후로 계속 눈물이 나요. 뱃속에서부터 환영받지 못한 제 자신이 불쌍하게 느껴지고 엄마가 왜 굳이 이걸 말해줬나 싶어서 원망스럽습니다. 나중에 돈을 더 많이 벌어서 개명하자, 아들보다 더 성공하는 딸이라는 걸 보여주자 결심을 해오면서 살아왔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왜 이럴 거면 나를 낳았나 싶고 눈물이 멈추질 않습니다. 너무 큰 상처로 남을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은 경우거든요. 할머니가 아들을 낳아야 된다고 저희 어머니를 정말 괴롭히셨어요. 저는 정말 아들이기를 바랬던 거죠. 태어나자마자 어머니가 통곡을 하시고 할머니도 등 돌리고 가버리신 거죠. 저도 이것 때문에 뭐 상담도 많이 받고 했는데요.
그치. 트라우마가 생겨서.
그쵸. 지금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나의 존재의 이유는 타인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어떤 할머니가 갑자기 랜덤으로 여학생들만 보면 머리를 갑자기 뒤에서 잡아당기면서 막 때려요.
랜덤으로. 할머니!
저도 한 번 당한 거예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
그치.
저 할머니는 미친 할머니인 거지. 그래 나는 뭐 이렇게 길거리에서 머리 잡히는 수모를 겪었어.
나도 태어나서 내가 왜?
나는 축복받지 못한 존재야. 이렇게 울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이런 거 안 되는 거지.
타인의 어리석은 생각 하나 때문에 내 존재가 부정되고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우주가 존재하는 거라고요. 몇십 년 전에 할머니 생각이 아니고 현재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 하는 게 중요해요.
그치.
만약에 쓰레기를 주면은 그냥 쓰레기 갖다 버리면 돼요. 버리고 아름다운 곳에 가서 이렇게 향기를 만끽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시련과 역경이 있어야 사람이 성장한다고 하잖아요. 탄생에서부터 사실 시련과 역경을 딛고 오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 안에서 나는 정상적으로 성장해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앞으로도 계속 정상인으로서 살아갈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축복받는 특별함으로 태어나진 않았어도 좀 더 강하게 소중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태어난 걸 수도 있다. Natural born power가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고, 축복이라는 건 사람마다 다 다른 형태의 패키지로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축복이 될 수도 있다.
그분들은 정작 본인들이 대접받지 못하고 축복받지 못했던 분들이거든요. 사실은 부모 또는 조부모이기에 앞서서 한 나약한 인간이었어요. 여자가 인간으로서 대접을 못 받았어요.
그치.
남편에게 의존을 해야만이 자기가 살아남는 구조였단 말이에요.
그치.
이것이 유일한 권력과 생존의 수단이다 보니까 그렇게 집착을 하게 된 거예요.
어찌 보면은 불쌍한 거죠.
부모님 연배에 비해서 굉장히 늦게 태어난 편인데 부모님이 저 낳을 때까지 그렇게 시댁에서 마음고생했대요. 왜 넌 못 낳니? 아들 언제 낳을 거니? 엄청 고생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가족은 화목한 편이라고 했잖아요. 정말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할머니가 지금 그거야. 그럼.
할머니는 정말 옛날 사람이잖아요.
막말로 할머니 한 분이 축복 안 해주신 건 뭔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뇌는 진짜랑 가짜를 구분을 못해요. 실제 사건이 아니라 자신이 기억하고 있는 어떤 왜곡된 기억들이 머릿속에 남는 거거든요.
그치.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도 내가 재해석하거나 조작하거나 재구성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조작해서.
정신분석 상담을 받으면서 그 기억을 바꿔버렸어. 축복을 받으면서 태어났다라고 조작을 한 거죠.
착각을 시키는 거네, 네.
네, 3주 동안 세뇌를 시켰어요. 매일 저의 무의식의 핵심 감정인 억울한 마음이 굉장히 많이 사그라들었어요.
아, 진짜 효과가 있었어요?
내가 나를 축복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중요한 것 같아.
제가 노래를 한 곡 썼어요. 아이야라는, 아이가 나, 아이, 차일드라는 뜻도 있어요.
아이. 이 노래를 라이브로 들었어요. 눈물이 막 나는 거야. 나 엄청 울었거든요.
가사를 한번 따라해볼까요? 나에게 해주는 말이에요. 아껴주지 못해 미안해.
아껴주지 못해 미안해.
살아줘서 고마워.
살아줘서 고마워. 이거 나한테 하는 얘기란 거죠, 지금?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나의 이쁜 아이야.
나의 이쁜 아이야.
귀한 아이야.
귀한 아이야.
소중한 아이야.
소중한 아이야.
미안해.
미안해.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내가 나한테 해주는 얘기가 제일 중요하다는 사고를 갖는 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남자가 되게 성급하게 성관계를 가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그 상황을 모면하면서도 여자로서의 매력을 잃지 않느냐.